뭉치 가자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인유 와봤다고 오나. <laughs> 어이, 어이, 개사장이. <laughs> 뭉치의 개팔상팔. 가자 가자 가자. 아이고 그 이삐 하고 와야 되는데 뭉치야. 어? 길을 다치비가 우야노. 아이, 아빠 쏘리 싸잉 죽겠다. 쏘리 싸잉. 가자 가자. 뭉치 가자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인유 와봤다고 오나. <laughs> 뭉치 이거 어디야? 아, 더워 죽겠다. 어. 배스킨라빈스의 그 여학생 두 명인데 기절할라 하던데. <laughs> 뭉치야, 니 사원증이 있다, 사원증이. 어? 아빠도 니 매니저 사원증을 한 개 만들어야 되겠다. 어? 엄마야. <laughs> 뭉치, 아이 아이 짜스가 이제 이력서다. 자, 물고 가라. 제출해라. 취직시켜주라 해라 빨리. 어? <laughs> 누가 사장인가 너? 어, 빨리 드리라. 어, 뺑뺑 돌지 말고. 어. 어, 어. 가만히 좀 있어봐. 왜 정신을 못 차리노? 뭉치, 일로 와봐.
나는 이게 패션인 줄 알았어.
아,
저 머리에 그런 거 있잖아요.
아기. 예.
네, 그게 패션인 줄 알았어.
아, 근데 이게
응, 맞아. 카리나 머리핀처럼.
그리 아픈 질병이 아닌데 이 비주얼이 약간 두개골 깨지나 같아가지고 걔가 걔가 난리 났다. 너 집이가 난리 났다. 마이 비지 비지 마이 마이 짜스가. 어, 걔가 씨 나가지고 어 개나 장난 진짜. 마 그만 그만 이제 그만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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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알았어 알았어. 네 기분 좋은 거 알겠어. 알았어. 그만해 그만해. 마 마 마 그만해 좀 그만해. 정신을 차리라. 일로 와.
어, 첫 번째 테스트. 나한테 왔어. 아니지, 의자가 좋은 거지. 뭉치.
이, 이, 요, 요, 제일 좋아한다.
뭉치.
제일 좋아한다.
아, 제일 좋아서 팬 서비스가.
귀 하면 안 돼, 귀 하면 안 돼.
마, 한, 마, 마.
귀, 귀 안 돼.
이제 쉬어.
이제 좀 쉬어, 쉬어.
응, 쉬어. 오, 사원증 잘 어울리는데. <laughs> 뭉치 봐. <laughs> 다 열정이.
찍고 싶으면 빨리 줄 서세요, 여기서.
빨리 줄여, 줄, 빨리 와.
뭉치 기다리.
빨리 줄 서세요, 여러분.
뭉치 기다려.
경훈 씨.
오.
어머, 어, 나도 그렇게 할 거야.
야, 네가 이런데, 아 잠깐만, 이거는 물으면 안 되지, 마. 네가 이런 이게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네가 여기 사원증을 받은 거야. 어, 이 새끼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네. <laughs>
뭉치 아버님이 저희 간식 사오셨어요, 여러분.
근데 뭉치야, 네 건 아니야.
일단 좀 쉬세요, 여러분.
일단은 하나씩 드세요.
일한, 일 안 한다고 아무 말 안 할게요.
아,
<laughs> 앉아서 좀
가만히 있어. 좀 쉬. 귀여워 저거.
그 다음에 뭐 해야 될지 몰라.
아빠 맨날 출근시켜줄까 뭉치야? 어? 사원증 어디 갔노? 드레기에 숨었노? <laughs>
저 올리지 잘 같다.
어이, 어이 개사장님. <laughs> 네가 사장님이면 진짜 이럴 것 같아. 뭉치 손! 결제해야지. 손! <laughs> 뭉치 손! 옳지. <laughs>
원래 이거 하기로 했다가 각자 자기 핸드폰을 들고 있을 게 아니라 각자 자기 역할을
어떤가? 아.
어, 자기 찍다가 내가
하셔야죠.
지극정성이다. 아이고 개사장. <laughs> 아이고 좋겠다 뭉치는. 어? <laughs> 아, 나 진짜 뭉치 진짜 회사원 같네. 사원증 있는 땡땡이는 니밖에 없을 기다 뭉치야. 아이고 씨, 침이 나온다. <laughs> 사료 벌어먹기 힘들지 뭉치. <laughs> 이게 우리 인간들의 삶이다 뭉치야. 어? 이거 일 안 하고 이거 유튜브 보고 있었네 이거. 어. <laughs>
다운받았는데.
들리니까 조용하네. 불량식품 줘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? 오, 머리.
어디 갔노 걔가? <laughs> 여기 있나?
어, 야, 진짜 똑똑해.
술래잡기 하노. 어? <laughs> 야, 뭉치야, 어? 산책업자 기질이 나오네. 산책업자 기질이 나와.
됐다, 됐다, 됐다.
<laughs>
일단 제 걸로 일단 했어요.
어, 뭉치 좋겠네. 하루 종일 만지고 다니네.
우리는 처음에
집에 갈 때 사원증 차고 가라. 엄마 놀래게. 왜 내랑 있을 때보다 표정이 더 좋노?
와, 발이 왕발이야.
어, 나도 왕발 만져봤어.
아, 발도 지금 미용해놔가지고 엄청 귀여운데 지금.
너무 귀여워.
뭉치야, 이제 헤어질 시간이다. 뭉사원. 어?
가지마!
뭉사원.
가지마, 가지마! 어, 안 가려고 일로 간 거야.
뭉사원 거기 사람을 앗아가면 안 돼.
어, 데리고 가, 데리고 간다.
어?
데리고 간다.
사람을 앗아가면 안 돼. 오늘 간식 협상 잘했나 뭉사원. 일로 와. 저 사람들한테 인사해야지.
뭉치 잘 가.
아니 너 어디 가니?
다음에 또 와.
<laughs> 인사해.
안녕.
이 새끼가 갈 땐 또 풀어하네. <laughs> 갈게요. 예, 뒤에 또 오겠습니다.
가지마. 가지마. 가지 가자.
이제 저한테 주시면 돼요.
아, 예. 아, 내만, 내만 가면 됩니까?
안녕히 가세요.
<laughs> 어이구, 아빠한테 왔어. 일로 와, 일로 와.
가셔야 돼요.
그럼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.
네.
빠빠이.
안녕히 가세요.